퇴직금을 받으면 어떻습니까? 소득 구간이 올라가죠. 아마도 토해낼 확률이 조금 더 높겠죠. 연말정산 때 사실 아무것도 거의 안 해도 괜찮습니다. 자, 이제 연말정산 시리즈 이제 마지막입니다. 벌써 이제 십이월인데요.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질문을 주신 것들이 있어가지고 오늘 Q and A 시간을 한번 마련을 해봤습니다. 자, 첫 번째 질문입니다. 이전 직장 퇴사 후 해외여행을 가서 쓴 금액은 어떻게 연말정산에 포함이 되냐라는 질문인데 부럽네요. 아, 이제 퇴직하시고 이제 해외여행 가신 것 같은데, 우리 해외여행 가서 보통 신용카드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? 그래서 질문의 요지는 가서 쓴 신용카드 금액이 어떻게 연말정산에 포함되냐라는 건데, 아마도 물어보신 분의 의도는 이 지역을 물어보신 것 같아요. 아, 그런데 아닙니다. 지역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사용 시기가 중요합니다. 우리가 이 연말정산에서 소비에 들어가는 금액은 근로하는 기간입니다. 근로기간. 그러니까 내가 일을 하고 있는 기간 동안에 쓴 금액이냐가 중요한데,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전 직장 퇴사 후 퇴사를 하시고 나서 쓰신 금액이기 때문에 포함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홈택스에 들어가 보시면 신용카드는 그 이 나가셔 있었던 그 기간에 해당하는 숫자가 다 적혀 있겠죠, 당연히. 근데 그게 나중에 빠집니다. 왜냐면 그 새로운 이후 직장, 네, 이후 직장에서 어, 당연히 이제 요청을 하겠죠. 어, 우리 연말정산 해야 되는데 이전 직장에 있는 걸 가져와라. 그러면 거기에 있는 근로기간과 나중에 그 내가 근로하지 않은 기간에 썼었던 금액들이 다 합쳐져서 다 결국 통계가 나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뭐 우리가 사실 알고 뭐 그게 잘못하고 뭐 그런 걸 떠나서 그 부분에 해당되는 금액은 해당이 되지 않는다. 즉 내가 근로한 기간에 해당하는 금액만, 썼던 금액만 해당이 된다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중요한 거는, 자, 이후 직장에 들어간다는 거는 뭐예요? 퇴직금을 받았다라는 거예요. 퇴직금. 퇴직금을 받으면 어떻습니까? 소득 구간이 올라가죠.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연말정산을 할 때 아마도 토해낼 확률이 조금 더 높겠죠. 왜냐하면 소득 구간이 높아졌기 때문에 높은 소득세율을 적용하는 것도 맞지만 높은 소득에 비해서 적은 소비를 했다고 되기 때문에 그래요. 왜냐하면 어차피 금액이 또 빠지니까. 어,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사실 그거를 막 전략적으로 활용을 하실 수 있다라고 하면 좋겠지만 모르고 당하는 것보다는 네, 이런 것들을 알고 계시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첫 번째 Q and A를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두 번째 Q and A입니다. 제가 월세 세액공제를 받으려고 하는데 전 직장 연봉이 육천, 이직 후 칠천이 됐습니다. 이거는 월세 세액공제 받기 어려울까요? 라고 하는 질문인데, 여러분 이 월세 세액공제에 해당하는 조건이 일단 당연히 무주택 세대주, 뭐 세대원 뭐 이런 것들이 있고 기준시가 사억 원 이하의 어떤 주택에 들어가 있는 분들이잖아요. 근데 이게 헷갈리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연봉이랑 여러분 정확하게는 종합소득이거든요. 종합소득. 종합소득 칠천 이하입니다. 그러니까 연봉이 꼭 종합소득만을 뜻하지는 않겠죠. 여러 가지 기타 소득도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요즘 어떤 시대입니까? 엔잡러 시대죠. 엔잡러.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께서 어떤 것들을 벌어들이셨는지 그런 것들도 생각을 해봐야 되고, 또 월세세액공제 같은 경우는 필요한 서류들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이전 직장의 어떤 인사팀에게 문의를 해서 그런 서류들을 조금 미리 챙겨서 준비하는 게 중요하다. 그래서 결국에 핵심은 뭡니까? 이 종합소득이라는 거. 연봉이 아니라 종합소득 칠천 이하 기준으로 들어간다는 거. 이거 용어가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요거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마지막 큐 앤 에이입니다. 자, 신혼부부입니다. 아내가 결혼 후 중소기업에 들어가게 되었고 저는 계속 일을 하고 있는데 신혼첫 연말정산이라 걱정이 됩니다 라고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었고요. 여기엔 쓰지 못했었지만 이 중소기업 청년 감면을 받고 있습니다. 중소기업에서 재직하고 있고 회사에서 이 중소기업 청년 감면, 소득세 감면을 해주고 있는 회사에서는요, 사실 소득세를 거의 다 환급을 해주기 때문에 연말정산 때 사실, 어, 아무것도 거의 안 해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건 일단 연말정산 부부인 경우에는 소득이 높은 쪽으로 다 몰아주는 게 중요합니다. 음, 다 몰아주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사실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해결책은 심플한 게 웬만하면 모든 걸 다 남편분께서 하는 게 좋습니다. 뭐 이제 부모님 부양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신용카드 쓰고 여러 가지 것들을 당연히 남편분이 소득이 현재 높으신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계속 몰아서 해주시면 되고요. 다만 주의해야 될 거는 어, 중복돼서는 안 됩니다. 뭐 아내 신용카드 사용액을 나한테서도 하고 아내한테서도 하고 그러면 안 되고, 혹은 이제 뭐 부모님이나 혹은 조부모님 같은 어떤 부양에 대한 부분들을 다른 친척들이나 내 형제자매들이 같이 하게 되면 중복으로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좀 주의를 하신다라고 하면 이 소득이 높은 분한테 몰아주는 것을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, 중소기업 다니시는 분들은 회사에서 이 중소기업 청년 소득 감면에 대한 부분들을 잘 어떤 실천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선 질문에서 부양에 대한 부분이 나와가지고 하나 말씀을 드리면, 이런 옛날에 사연이 있었어요. 자식인데 부모님께서 이제 이혼을 하신 겁니다. 그래서 두 분을 다 부양을 하고 그런 걸 하던 와중에 두 분이 이제 이혼을 하신 다음에 한, 한 분이 원래 같이 살다가 이제 따로 살게 되었고, 이제 그분은 어떻게 보면 이제 어머님만 모시게 된 거죠. 근데 그런 상황에서는 같이 살고 있지 않다 하더라도 아버지께 용돈을 계속 드리셨대요. 그러면 이 부양에 대한 어떤 사실이 인정이 됩니다.
따로 산다라고 해도 가족관계 증명서를 뽑아보면 어머니, 아버님 다 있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사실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. 왜냐하면 이 부양에 대해서 계속 용돈을 들였었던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부양에 대한 어떤 흔적, 어, 그리고 기록, 요게 조금 중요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-, 분들 같은 경우는 요 사례를 조금 참고하시면 되지 않을까, 네, 생각이 듭니다. 어, 저희 구독자나 제 고객님들 중에 사업자분들이 많으세요. 그래서 원래는 요 연말정산 시리즈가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만든 거지만 마지막이니까 보너스로 제가 간단히 사업자분들도 몇 가지 좀 챙길 수 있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 잘 모르시는데, 어, 보통 카드 매출이 있으시잖아요. 카드 매출. 카드 매출에 얼마가 공제가 되냐면요, 무려 일 점 삼 퍼센트나 되는 거예요. 카드 매출 사실 많이 나오는 데는 뭐 억까지도 나올 거거든요. 그럼 일 점 삼 하면 얼마입니까? 굉장히 높죠. 어, 근데 이게 부가세도 포함해요. 해줘요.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소중한 거예요. 일 점 삼 퍼센트라고 하는 게. 자, 또 있습니다. 자, 사업을 하다 보면 사실 사업을 안 해도 그렇지만 어떤 경조사라든지 개업식 이런 걸 많이 갑니다. 그래서 그게 한 건당 이십만 원까지 됩니다. 그리고 연간 천이백만 원까지 돼요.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기본이 삼천육백에다가 플러스 알파 되는 것들도 있는데, 어, 그거는 또 중소기업의 얘기니까 사업자분들은 요거 생각하셔서, 어, 그런 청첩장 이런 것들 다 모아 놓으셔가지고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활용을 좀 해주시면 좋겠고, 금융상품을 활용하는 것들도 있는데 대표적으로 아마 아실 겁니다. 아이알피 얼마까지죠? 어, 구백만 원까지 또 가능한 경우도 있고, 어, 미용실이나 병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술품 렌탈, 그런 렌탈 관련한 것들도 도움이 된다. 어, 요 정도 그냥 굵직굵직한 거 알아놓으시고 이제 다음번에 사업자분들을 위한 비용 처리 관련한 팁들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사 년 연말정산 화이팅!